안녕하십니까. 대치영재반 물리강사 서성준입니다. 어, 이번에는 제가 요번에 구월에 개강하는 강의와 시월에 개강하는 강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면 지금까지 한 십삼 년 정도 영재교랑 올림피아드 쪽에서 계속 근무를 해왔었고요. 어, 기본적으로 뭐 다양한 수상 이런 것들은 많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수업에 어떤 퀄리티가 있는지, 그 다음에 어떤 특징이 있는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요번 구월 신규 개강반부터 알려드리면, 어, 개강은 구월 십구일부터 이제 개강하는 반이 두 개가 있고요. 토요일 날은 물리원, 그 다음에 앞반, 뒷반 해서 시간이 오후 한 시 반에 시작하는 것과 여섯 시에 시작하는 두 개의 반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레벨은 완전히 동일한 클래스이고요. 어, 기본적으로, 어, 시스템은 동일합니다. 근데 저의 강의의 특징은 물리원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물리원, 물리투, 그 다음에 물리심화, 그 다음에 파이널까지 연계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 필요한 만큼을 별도 수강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코로나 사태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보통은 구월 초에 개강하지만 이번에는 구월 십구일부터 개강한다는 점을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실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여러 초이스가 많아지고 있는 상태에서 조금 다양한 선택권을 드리기 위해서 일요일 반 같은 경우에는 시월에 개강이 됩니다. 어, 일요일 날 강의도 사실 시월에 개강이 되고요. 물리 투 강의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이제 개강하게 됩니다. 사실 지금 첫 시즌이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물리 원들이 먼저 시작하고 그 다음에 물리 투는 나중에 시작하는 것으로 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어떤 강의가 진행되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연간 커리큘럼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어떤 특징이 있냐면 물리 원을 구월에 개강하는 친구들과 그 다음에 물리 원을 놓쳐서 일월에 개강하는 친구들, 그 둘은 커리큘럼이 다릅니다. 근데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커리큘럼은 연계되기 때문에 만약에 일 번을 보시면 물리 원 과정을 구월에서 십이월까지 끝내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물리 투 과정으로 이어집니다. 이어져서 일월부터 오월까지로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투 과정까지만 사실 올림피아드나 영재교나 그쪽은 하지 않겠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물리 투 과정, 과정까지가 종료인 거고요. 어, 본인이 더 완벽하게 다듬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어, 올림피아드를 진행하고 또 영재교를 직접적으로 지원할 생각이 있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심화반으로 넘어가서 일반 물리학의 기초 정도까지를 진행하게 되고, 그와 동시에 유월이 되면 파이널이 있기 때문에 중학생 물리대회가 그때 시작되잖아요. 그래서 그 시기에 파이널과 함께 본격적으로, 어, 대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종료된 팔월 이후에 구월에는 영재교 실전반으로 자연스럽게 연계될 수 있는 그 경우가 바로 일 번의 경우고요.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어, 구월에는 선택하지 못했다. 그런데 이제 뒤늦게나마 시작하려고 한다. 그러면 커리큘럼이 조금 축약됩니다. 그래서 일월부터 사월까지 물리 원 과정이 종료되고 물리 이 과정이 오월에서 팔월까지가 종료가 되고, 이 학생들은 물리 이를 진행한 상태에서 파이널을 함께 수강하면서 올림피아드 대회를 준비할 수 있게 되겠죠. 근데 올림피아드 수상을 뭐 최우수, 금상 이렇게 탈 수는 없겠지만 은상 정도 수준, 그 다음에 충분히 영재교 때, 어, 공부할 수 있는 기초 교과까지는 이 과정과 파이널을 거치면서 다듬게 됩니다. 자, 그럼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일찍 시작한 친구들이에요. 이미 어릴 때부터, 어, 물리원을 이미 진행했다. 그런 경우에는 물리 이 과정을 진행하고 심화 과정을 진행한 다음에 이 과정이 끝나고 파이널 시스템은, 파이널 시스템은 주중에 열리는 걸 얘기하죠. 주말에는 다른 공부를 하고 주중에 파이널만 선택해서 라이트하게 진행할 수 있는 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특징은, 어, 커리큘럼이 모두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끝나고 그냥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 지속적으로 본인의 선택에 따라 다듬어지는 클래스의 특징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길어지면 힘드니까 최대한 빨리 진행을 해보면, 이제 수업 구성 자체는 일단 수업 보시면 영역, 그 다음에 영역은 물리 원, 물리 이, 물리 심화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시중에 굉장히 다양한 수업이 많아요. 물리 원 플러스 이, 뭐 이 플러스 일반 물리학, 뭐 물리 A, B, C, D 이런 식의 구분을 하지만 저는 그런 거는 학생들이 사실 그렇게 구분하지 못한다고 생각하고요. 자기가 뭘 배웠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클래스는 좋아하지 않고 정확하게 물리 원, 그 다음에 물리 이, 물리 심화. 그래서 물리 심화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사실 물리 심화 같은 경우에는 일반 물리학의 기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물리 원을 했고 그 다음에 물리 이를 했고 이걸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나중에 추후 연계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편리하기 때문에 저는 그걸 고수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물리 원 때는 아무래도 개념 위주의 수업이 많고요. 기본 필수 예제만 다룹니다. 다루고요. 근데 물리 이가 되면 실질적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문제풀이의 비중이 높아지고, 그 다음에 물리 심화가 되면 문제 적응력, 다양한 풀이법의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그게 기본적인 골자고요. 그 다음에 교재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과제는 기본적으로 가장 심플한 시스템입니다. 기본적으로 과제가 있고요. 그 과제를 제가 채점해서 피드백을 하고, 그 다음 매주 그날 수업한 내용을 바로 이십 분 분량으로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사실은 학생들 성적은 좋지 않죠. 왜냐 그날 들었는데 그날 바로 치니까. 굉장히 애들도 불만이 많지만 사실 이거의 가장 중요한 것은 수업을 올바로 들었는지 그걸 확인하고 얘가 뭘 보충할지 아는 상태에서 집에 돌아가야 애들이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진도는 물리 일, 물리 이, 물리 심화 영역이 오른쪽에 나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단원을 기준으로 진행이 됩니다. 특히 물리의 특징은 물리 일과 물리 이의 단원이 크게 다르지 않고요. 심지어 일반 물리학은 물리 일, 이를 합친 거와 단원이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과정을 거쳐가면서 학생들이 습득하게 되는 구조이지 별도의 내용이 갑자기 등장하거나 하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 단원을 미리 숙지하고 본인이 어떤 부분이 약한지 체크한 다음에 물리 일 때 어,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물리 일 때 학생들이 많이 처음 접하니까 어렵다고 해요. 그래서 본인은 아, 예를 들어 원 운동을 이해를 못하겠어. 그러면 나는 이를 못하겠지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물리 일에서 빠진 부분이 있으면 물리 이에는 더 자세한 영역으로 다시 한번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를 가면 사실 일의 복습과 함께 진도가 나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일반 물리가 되면 이의 복습과 함께 새로운 일부 내용이 추가되는 그런 형태로 보면 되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는 물리 일, 물리 이를 전부 다 다 했을 때 어느 정도는 완성이 되고요. 어, 얘는 특기 과목이다 라고 할 정도가 됐을 때는 심화 과정까지 거치게 되는 것입니다. 학생마다 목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일반고를 준비할 경우라면 물리심화는 전혀 필요가 없고요. 자사고 정도라면 물리 일, 물리 이까지면 충분합니다. 근데 영재교 같은 경우에서만 사실 물리심화 과정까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건 선택이 어, 학생들이 자기 의지에 따라 선택할 수 있도록 클래스를 자세히 구분하였습니다. 기본적으로 교재를 안내드리면 일 단계 교재, 이 단계 교재, 삼 단계 교재 모두 다 자체 교재입니다. 파이널 교재도 물론 따로 있고요. 어, 시중 교재인 하이탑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는 있겠지만 학생들의 수준에 맞춰져 있지 않고요. 고등학생을 위한 책을 중학생한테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별도의 교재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개념 정리, 그 다음에 개념 적용 문제, 교정 아주 쉬운 문제, 그 다음에 물리올림피아드, 즉 중학생 물리대회 기출문제, 그 다음에 실전 문항, 약간 고급 문항이겠죠. 선생님 지도하에 풀 수 있는 문항 이 네 개의 영역을 나눠놨고요. 개념 정리는 이걸 읽고 열심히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필기에 지나친 시간을 소모해요. 그래서 필기를 대신 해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필기를 하는 시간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안 그래도 어려운 물리의 개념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교재를 구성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대표적인 문항들, 그다음 기출문제를 처음부터 물리 일 단계부터 물리 일 수준에 맞는 기출문제, 물리 이 수준에 맞는 기출문제를 분리해놨기 때문에 학생들이 조금 자연스럽게 적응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주 간단하게 관리를 하면, 하, 말씀드리면 <laughs> 어, 특별하게 뭐 엄청나게 유니크한 관리 그런 것이 아니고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관리입니다. 단원평가, 학생이 뭐 그날 공부했는지, 그 다음에 그 공부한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를 피드백하는 것. 그래서 이십 분 테스트, 그 다음에 문자를 제가 실장실과 그 다음에 학부모님에게 동시에 전송을 합니다. 그러면 실장실에서도 실장님들이 어, 학생들의 상태를 알 수 있고 어떤 보충이 필요한지 상담이 가능하고요. 부모님도 매주 매주 바로바로 학생들의 성취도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과제가 매주 나가고요. 그 과제에 대해서는 학생들이 그 다음에 답안지에만 제출해주면 제가 해설지와 함께 다시 피드백이 진행되는 형태고요. 과제 뭐 성취도 평가 이렇게 되는데, 성취도 평가는 사실 특별한 게 아니고요. 어, 사 주 수업이 진행되고 나면 지금까지의 누적 진도, 아까 데일리 테스트는 그날 진도잖아요. 그러면, 어, 사 주 수업하고 오 주차가 되는 때 전체 누적 단원에 대한 테스트를 보고요. 오른쪽에 예시된 성적표가 제시됩니다. 제가 아까 그냥 경력이 길다라고 했지만 경력이 긴 것이 자랑은 아니고요. 가장 제가 특기라고 할 수 있는 것은 학생들의 기본적인 성향 파악을 빨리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성적표에 그냥 단순히 얘가 몇 점을 받았고 몇 등이다 그런 것을 표현하는 것만 그치는 게 아니라 학생들 개인별로 제가 코멘트를 써요. 수업 태도라든지 그 다음에 이 학생이 뭐가 부족하고 어떤 성향을 갖고 있으니 어떻게 지도해야 된다. 그런 거를 한 달에 한 번 정도 또는 오 주에 한 번 정도 이 정도로 계속 피드백을 해서 학생들이 효율적인 수업을 구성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심플한 시스템이고 명확하게 자기가 공부한 걸 나눠서 가르치는 편이고, 이렇게, 어, 동영상을 찍다 보니 딱딱하지만 그렇게 딱딱한 수업은 아니에요. 그래서 물리를, 어, 재밌게 조금 배우고 너무 힘들게 물리가 난 너무 싫어 이런 트라우마가 생기지 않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월 개강반에 대한 것은 설명을 드렸고요. 어, 뒤에 있는 파이널은 사실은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이 과정이 거치고 파이널은 뭘까라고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파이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모든 과정이 끝나고 그 다음에 칠월에서 팔월이 되면 팔월에 물리대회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주말반이 아니라 주중반이 추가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의 개강 일정은 매번, 어, 상황에 따라 개최일에 따라 달라지고요. 기본 골자는 주 일 회가 수업이 추가되고 주말 수업은 그대로 유지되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그냥 교과 과정을 그대로 따라가서 라이트하게 올림피아드 대회를 준비하겠다라고 하면 주중 프로그램은 필요가 없는 거고요. 본격적으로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라고 했을 때는 그냥 칠, 팔월에 올림피아드 파이널반이 추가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계획이, 어, 그냥 끊어지고 저희가 알아서 만들게요가 아니라 처음부터 일 년짜리 프로그램이 모두 갖춰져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 그때가 되면 사실 매주 한 단원에서 두 단원씩을 계속 진행하게 돼요. 저런 식으로.
그러면 준비가 제대로 돼 있지 않으면 사실은 의미 없는 파이널을 하고 있는 친구들도 많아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이제 전체적으로 쭉 보시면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겠지만 본인의 상태에 맞춰서 언제든지 유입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본인이 해야 될 걸 명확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관리를 할 것이고, 어, 한번 맡겨진 애들에 대해서는 끝까지 책임을 지는 편이고, 그리고 어, 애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사실은 수업의 퀄리티도 중요하겠지만 애들하고 호흡할 수 있느냐가 가장 강사한테는 중요하겠죠. 그게 가장 제가 자신 있는 부분이고, 공부를 했을 때 어, 의미가 없는 수업이었다, 그런 말은 절대 듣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관리하고, 그 다음에 맡은 소중한 사장들 제대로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저 다원영재관 물리 서성준이고요. 이제 앞으로 수업을 하게 되면 어, 자주자주 연락드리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